자, 아까 하던 인 n t r o 을 이어서 하면 어, 이제 빨간 줄이 있는데, 이거는 고칠 때 이거 없었기 때문에 이제 어? 어려 바꿔야 되겠죠, 어어 어로 대셔라 베리어. 근데 이제 다시 얘기 한번 읽어보면 true 블스 a b l e structure가 왜 h e r e e s t 있다. structure가 왜 h e r e e 있다. 좀 이상하죠? струк처 영장 원래도 있던 거잖아. 근데 뭐 이스테블리시 되고 안 되고 할게 없죠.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이런 로테이션 베리어가 잘 측정돼 있고 이게 잘 알려져 있다는 프로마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하려면 리즈웨이너, 리즈웨이스테블리시드, well well that uh, two two stable s t c t u r e s have, features have rotational barrier rotational barrier of 2.90 here car b o more determined by more years determined t h e n 이 값이 잘 스탑일 수 있다 이렇게 쓰면 될것 같아요 근데 kinetics는 잘 알려져 있고 그 이유에 대해서 e n s e i n t h is s e n s e 지금까지는 음, substitution 이안 됐을 때 n o n s u b s t i t u t e d then substituted, then s u s i u n s u b s t i t u t e i o n s u b s t i t u t h e t i e r o g e n e o h e u s t y e substituted, h e i d e n i t a t i v e substituted, then s u b s t i n t i e h n t i e h s s i t e n s s i t e n s i e n t i h n t i h s s i e n s s e d n s i e d t h n t i h n s s t i e h n s s i e n s s t e h n s i e e n s s t i e h n s t i e h s s i e n s s t e n s i e n t i h n t i e h n s s i e n s s e n s e 인디센스는 잘안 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인디스 보통 인디스 리가드로 많이 썼는데, 인디스 리스펙트, 인디센스 없습니까? 인디센스 어떤 거 많이 썼는지. 음, 사람들이 일단 이걸 보면 사람들이 일단 인디스 리가드랑 인디스 리스펙트가 차이가 뭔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다. 는 거죠. 뭔 얘기일까? 인디스 디렉션, 인디센스, 스 인디스 리가드. 차이가 뭐냐? 근데 밑에 보면, in this sense, 상차 없죠. in this regard, in this respect, 왜 쓰고? 그래서, 삼등급이 사용안 하는 표현을 우리가 non-native speaker가 사용할 필요 없어. 뭐 yeah. 위에도 한번 썼으니까, in this regard. Additionally substituted in the use function as an alternative to. 이게 보면 이제 alternative to 다음에는 이제 명사가 뭐라는 거예요, 명사가? 그래서 이제 이 개념을 교수님, 이 개념으로 바꾸려는 건데 일단은 바꿔볼게요. 이제 뭐 바꾸고 나서도 이제 뭔가 문제냐면은 Alternative t o Something이면 이게 이거의 대체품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Heterogeneous Substitute Derivatives가 이거가 Alternative인데 이거에 대한 Alternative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일단 얘기는 예를 들어서 Alternative f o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Alternative 하는 데 있어서. 이, 이, 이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a l t e r 다 너무 자주 한다그 얘기랑 동켜하네요 어, 이렇게 써도 아무 무리가 없는 표현이에요 근데 어, 이렇게 쓸수있어 offer alternative-system 감은 감은 생각 방안으로 데이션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흘러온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흐름을 보면 음, 처음에 이제 로테이션 얘기를 했고 컴포머 어, 컨퍼머, 로테이션 컴포머라는 얘기를 했고 어, 어떤 베리어도 중요하지만 어, 그리고 그 이퀄리버드 중요하지만 어떤 기네릭스 같은 얘기를 했어요. 얼마나 빨리 돌아가냐 하면서 잘 알고 있는 에세인은 사람들 잘 알고 있습니다. 에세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어떤 게 잘. 일, 어, 려리있지만 키네틱스는 잘 관리되지 않다 어, 측정하기는 힘들다 그래서 배리어를 아는 거랑 배리어는 이제 익스파리먼트를 척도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 매니저먼트에서 측정 됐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는 거랑 어, 그게 실제로 그게 빨리 돌아가는지를 아는 건또 다른 얘기다 어, 알기 힘들다 이 이유에 대해서 이제소각을 듣고 그래서 이게 알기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뭘 했는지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헤테르시니언스리쉬업 시트데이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까지 아주 흐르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런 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왜 올트니프 대란지 이제, 이제 설명이 나오겠죠 자연스럽게. a l s o the two eclipsed conformations, a n t i c l i n i c a l and uh, s i m p e r i p l a n a are still too unstable to exist in any observable relation, 이클이어서 그 이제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이클립스가 문제라고 했죠. 이클립스에 그 비해서 스테그더포만 그 존재하기 때문에 힘들다고 했는데. 이렇게 어해탈기니스에서이하고 나면 뭐가 어떻게 되냐? 이그래는 여전히 문제라는 건 투, 투이 투, 스세이같이 그게 이스랜인 문제로 나와요. 이 근데 투컴포이션이니까 핫플레이션도 왠지 퍼플레이션을 써야 되거든요. 요즘 빨서이 아니면 합쳐서 막 해당 생각할 수는 있겠죠. The two staggered conformers, u n t i and Gauss, are stable enough to exist in meaningful q u a n t i t i e s 여기도 어, 두 개니까 왠지 n d the Monica, and the quantities, quantity. By quantities, 네, 뭐 quantities, q u a n t i t i e quantities, quantities, q u a n t i t i quantities, quantities, q u e quantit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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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u a n i n t i u a quantities, 네, 빨간 줄 켜졌는데 밑에 보면 뭐, 뭐 엔타이클리 어, 클리니컬 뭐이뭐좀 다르가 맞냐? 그거빨 뭐 헷갈리죠. 그러면 이제, 이제, 이제 가져와서 전문 용어니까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도 볼 수도 있으니까 가져와서 처음면되겠죠 맞냐? 수정된 게 엔타이클리니컬, 엔타이클리니컬. 엔타이클리니컬도 있고 엔타이 클리널이 죠 엔타 이클리 r Anti Cleaner. -clinal. 뭐이 n t i c l e a n d e r s t a n d i n 타 Anti c l i n a l e a n e r 이 n t i c l e a 죠 e r a i n a l i a n t i c l i n a l e r t i c a l 여기서 이제 엔타이 클리인이 가우시 팩트 아까 우리 안타이 가우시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이거 보면 셀클리니클리날알이이 클리네라. 엔타이 클리날이 맞는 말거니다 그러니까. 사이퍼 어, 사이퍼 플라나 그러니까 클리니칼이 아는 스펠인 레타이니까투펜스데이블투 Like stable to In addition, they own uh, desirable substituent pairs whose interactions serve as fingerprints for uh, the bond rotation dynamics. Substituent like uh, like, it, we can look at them on it, so you can interaction how your uh fingerprint is off. Accordingly A series of theoretical studies estimated that the rotational estimation of n-butane, one of the simplest a t h a n e derivatives. one of 하면 보통 뒤에는 이제 여러 개 중에 하나니까 여러 개가 되는야죠 derivatives가 획수가 되어야 되죠. what happened at the rate o s t a n d e g in t h second-tendered ecosystem. 이렇게 나오세요. 근데 여기 a c c o r d i n g l 가좀 이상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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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 있는데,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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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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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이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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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런 이런 이런 e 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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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s e 이 어떤 행동을 어떻게 할수있 The rotation, isomerization. 아, 애서. Happen. Isomerization happen. At rate. The rate로 일어난다. Yeah. So, 사실은 이제 uh, mm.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일단 좀 놔봅시다. 아니, occur 해야 yeah, 될것 같아요. 그거다비 so, estimate니까 그러니까, 이건 occurs. At the rate. c o n s t 인데이 c o n s a 가 within 10 p i c o s e c o 아니든지 uh, 100 p i c o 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ranging. 그러니까, 그러니까 ranging from 10 p i c o s e 우리가 또 달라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within 10 p i 이니까템피코 i 10px c 아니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p i c 도템피코 i c o s e c 아니니까. 그러니까 놔두고, 자 so further spectroscopic methods revealed g e n e t i c r e r e constant of microsecond to millisecond. m i 마이크로 세 c o n d we will not touch you. I will answer y 이 u So, I will take the t e m p t u s u s I h e n l o w temperature, using dynamic nuclear magnetic resonance and o v e r 뭐 t u r e I will take the t e m 웨이칸스단트가 마이코색한에서 밀리색한 경우 노방식을 이용해서는 43 피코셉입니다 벨기죠? <립> 네. 그러나 이제 일단 이 오버가 이 오버랑 이 오버가 둘다이 오버를 는 건데 일단 웨이칸스단트가 셀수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하 일단 카운터블레이니까 웨이칸스단트라고 하든지 벨리그 이칸스단트 웨이칸스단트 다큐네리그 때문에 솔이히리그란말쓸 필요 없고 웨이칸스단트 웨이칸스단트 이게 레이칸스언트 어 마이크 세컨드 요즘 이걸 사용해서는 이렇게 다음에 이걸 사용해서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플러스 마이너스 템피 커스터니 이 메인지가 이 중요하면서 뛰고 지금 네, 생각해 볼안것 같은 일단 어 각만 그 왜냐면 여 특히 여기서도 뭐이 메인지를 적어줬기 때문에 여기서만 특별히 플러스 마이너스 텐이라고 적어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Using 2D IR vibrational spectroscopy in a wide range of ethene d e r e v a t i v e s 에서 이거 사용해서 음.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했는데 어디에 사용했는지 이거 이거에 사용한 거죠 이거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에스펙트라네요 이거 맞는 거고 자, 어디에 사용했으니까 on on a wide range of e t h n e d e r i v t i v e s 에 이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했다 여러분 그럼 nonetheless any direct structural evidence on c o n f o r m a t i o n shifts during this single bond rotation process has not yet been suggested. direct 그러니까 suggest suggest evidence s u s c u g g e s t h a e d e 적 c e s e t a t e v i d e n c e 는 보통 e v i d e n c e s u g g e s t i e c s u g g e s t e v i d e n c e suggests t h a e v i d e n c e s u g e v i d e n c e suggests i d e c u s t e v i d e n c e suggests that the evidence s u g g e s t v i d e n c e suggests v i d e n c e suggests h a t d e u g g e s t v i d e n c e suggests e v i d e n c e suggests suggests u n c t i n a Evidence suggested. as previous researches concentrated on one or two representative substance groups that are feasible in spectroscopy. Feasible so and feasible, two, are feasible, two. Probably spectroscopy feasible infrared. and 게 Feasible. 이런 일 e 이로이렇렇게다 h e b e s 하고 f o r k o d g e t t o n t h e b e g t s t o f to u r k h n o s l e t g o 그 n g to say that I'm going 을 o say that I'm going to s 면은 that I'm g o i n 말 to say t 고 얘네들이 going 몰랐구나. 그다음에 맞는 말이라도 어, 그러니까 그런 that I'm going to say that I'm going to s 개인적인 얘기할 때는 혹시나 이 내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걸 이제 방하기 위해서 보험료를 말씀 건데, 요거는 프린트로 이제 이 논문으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뭐 커브레터 같은 데는 뭐 쓸수 있는데, 진짜 뭐 커브레터도 쓰지 말라고 하지만 일단은 가능해요. 네. 그래서, However, none of the m o d e r systems have taken the population change among spectroscopically dark brown leads or the conformers of intermediates that might appear in actual chemical reactions into consideration. 어, 굉장히 복잡하죠. 굉장히 음, 딱 처음 읽을 때 무수한 데모이겠는데 그런데 뭐 끝까지 읽어보니까 뭐 인투컨실레이션 많이 있는 걸 봐서 지금 결국 이만큼 긴이은 이만큼을 take into account 어, 안했다. 나노 시스템이 이거를 take into account 안했다. take into consideration 안했다. 그얘기는거다 그런데 이 모델 시스템이 뭔가 take into account 라는 액션을 제안한 다는 이상하다. 그래서 어, 이렇게 쓰면 어떨까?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 나노 모델 시스템 Even population exchange among the uh, ground states or the conformers that they might appear in extra chemical reactions have not or were not taken into consideration. Okay,